오늘 오후의 말씀 제목은 나 자신과 또 현장과 교회를 살리는 기도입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우리 자신을 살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현장도 살리게 하시고 우리 교회도 많은 은혜를 주십니다. 나 자신을 살리는 비밀이 뭐냐면 첫 번째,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은혜와 능력과 복을 받는 건데 그걸 뭐 뭐라 그러냐면 보좌의 축복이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한 명도 빠짐없이 보좌의 축복을 받아야겠습니다. 자, 보좌의 축복을 받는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잘 정리해서 이 기도를 매일 하면서 자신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교회 살리는 응답 받아야겠어요. 자, 첫 번째는 어떤 기도냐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이게 보좌의 축복을 받는 첫 번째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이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승천 직전에 가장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인데, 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랬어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이란 말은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예, 성령 충만의 시작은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이 뭐냐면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이죠. 그게 바로 뭐라, 뭐냐면 보좌의 능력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위에서 주시는 능력을 여러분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 되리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의 과거도 살리고 오늘도 살아나고 우리의 미래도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난날의 모든 아픔은 축복의 발판되고 오늘은 여러분 최고의 날이 되고 미래는 불안한 미래가 아니라 영원한 응답받는 미래가 될 것입니다. 이걸 보고 성령 충만이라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주세요.
아멘.
그리고 두 번째 할 기도가 있습니다. 자, 성령 충만 받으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힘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다섯 가지 힘이에요. 다섯 가지 힘을 두 글자로 뭐라 그러죠? 오력 그러죠. 자, 오력에 응답받게 하소서. 오력에 응답받게 하소서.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여러분은 먼저 영적인 힘을 갖게 됩니다. 영력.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교회에서도 영적인 힘이 필요한데 밖에서 세상에서 영적인 힘이 필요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지력. 자, 영력과 지력 있는데 몸이 아프면 걸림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체력도 주세요. 체력. 자, 몸뚱아리는 건강한데 굶어 죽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살아가는 데 있어서 또 전도자 도울 수 있는 경제력을 주옵소서. 경제력. 자, 그리고 이상한 사람들 만나면 안 되니까 만남의 축복, 인력을 나에게 주옵소서. 이게 오력, 오력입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과 이 오력의 응답밖에 없어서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기도할 보좌의 축복이 뭐냐면, 자, 이 힘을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되냐? 영적 싸움 승리하게 하소서. 자, 영적 싸움 승리하게 하소서. 이게 우리가 세 번째로 할 기도예요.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예수님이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과 오력 가지고 영적 싸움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싸움 승리하는 거예요. 나 자신과의 싸움 승리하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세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요. 이 말세 때 마지막으로 속이고 있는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이 매일 이 세 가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보좌의 축복을 받고 누리는 세 가지 기도 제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오력의 응답을 주옵소서. 그리고 영적인 힘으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 보좌의 축복을 받고 누리는 자신을 살리는 기도하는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렇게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서 여러분이 살아나면 따라오는 응답이 있습니다. 두 가지. 성경에 나왔어요. 첫 번째, 이때부터 여러분이 있는 여러분의 집, 여러분의 산업 현장, 직장 현장, 여러분 가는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돼요. 내가 영적으로 살아나니까 내가 보좌의 축복받으면 여러분이 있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요.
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단 말은 뭐냐면 이렇게 여러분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주신 말씀 있잖아요. 말씀이 여러분 현장에 역사한다는 뜻이에요. 오늘도 여러분 강단 말씀 들으면서 악한 말을 들을 때 어떻게 하나요? 말씀 들으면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십 절 붙잡고 영적 싸움 해야 되겠다 했잖아요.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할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으로 여러분은 현장에서 인도받게 되고요. 흑암 현장일지 몰라도 여러분의 말씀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힘을 주시고요. 말씀이 성취되는 응답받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보좌의 축복받는 여러분 되니까 현장에 하나님 나라 임해서 말씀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응답은 뭐냐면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돼요. 자, 내가 보좌의 축복을 받고 누리니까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게 어떻게 되냐? 치유되면서 제자로 세워지는 응답이 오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 수정교회의 현장에 있는 제자들이 몰려올 것인데 여러분이 제자로 세워져야 제자가 제자 응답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응답 주시는데 제자란 말은 세 가지의 제자예요. 첫 번째, 그리스도를 오직으로 붙잡는 그리스도의 제자. 두 번째, 그리스도의 몸 몸된 교회 살리는 교회 제자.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소원인 세계복음화에 방향 맞추고 세계복음화의 길을 가는 세계복음화의 제자. 근데 세계복음화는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 전하는 것도 세계복음화지만 하나님이 파송하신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현장 살리는 것도 세계복음화입니다. 예, 여러분의 가족들 복음으로 여러분이 살리는 게 아, 이게 세계복음화구나. 여러분의 직장을 살리는 것이 세계복음화구나. 이렇게 붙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내가 보좌의 축복을 누리니까 여러분의 현장에도 이렇게 말씀이 성취되고 우리 교회 성도들은 제자로 세워지면서 제자의 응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기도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영적인 과학이에요. 어떤 기도가? 보좌의 축복을 받고 누리는 기도가 영적인 과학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이 이 세 가지 기도하는 여러분이 된다면, 자, 영적이란 말은 우리의 육신의 눈에는 그대로 같지만 과학, 분명한 사실이 성경에, 성경대로 이루어질 거예요. 첫 번째, 이렇게 보좌의 축복 세 가지를 누리는 기도하는 여러분을 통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성령께서 날마다 역사할 줄 믿습니다. 날마다 기도하는 여러분을 통해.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자, 기도하지 않으면, 제가 많이 말하는 그 속담 있죠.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일해야 되지만 기도하면 누가 일하시냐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집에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고요. 여러분의 업의 현장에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 이 기도하는 여러분을 통해서. 두 번째, 두 번째 영적인 과학이 뭐냐면 성령이 역사하시면 반대로 악령이 어떻게 될까요? 악령도 역사하냐? 그렇지 않아요. 악령은 결박됩니다. 기도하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하는 여러분을 인해서 악령의 세력은 결박될 거예요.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역사를 결박입니다. 결박. 예, 예, 완전히 없어야겠네. 자, 좋은 지적이네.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귀신이 쫓겨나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기도가 없으면 여러분이 있는 곳은 어떤 곳이냐? 사탄의 잔치집이에요. 아, 내 세상이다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이 기도하면 여러분의 있는 곳은 사탄의 초상집입니다. 예, 흑암이 떠나가는 거죠. 이번 한 주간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집이 사탄의 잔치집 돼야 될까요? 초상집 돼야 될까요? 초상집 되고, 여러분의 이 기도를 통해 여러분 직장의 학교에 사탄의 초상집이 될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이렇게 성령이 역사하시고 악령이 결박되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시냐? 천사를 보내는 거예요. 눈에 안 보이지만 분명한 사실, 천사가 동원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성경 구절 두 구절, 오늘 읽었듯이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 사 절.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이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 내용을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 오늘 읽었잖아요. 금향로에 담아서 하나님께 전달하기 해요. 하나님 다 들으세요, 여러분 기도를. 그리고 시편 백삼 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주의 말씀을 이루는 너희 천사요, 주의 뜻을 이루는 너희 천군이요 그랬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 성취를 천사를 통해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토마스 왓슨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거에 관해서.
그 사도행전 십이 장에 베드로가 옥에 갇혀서 다음날 헤롯 왕에게 죽임당한 전날에 구출당한 내용 있잖아요. 그래서 뭐라 그랬냐? 베드로를 감옥에서 나오게 한 자는 천사였지만 천사를 하늘에서 내려오게 한 자는 성도들의 기도였다. 예, 여러분의 기도가 바로 이런 응답을 오게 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성경에 약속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할 때 일어나는 영적인 과학입니다. 그러므로 현장과 교회가 살아나는 응답받도록 먼저 내가 보좌의 축복 누리는 이 세 가지 기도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옆 사람에게 우리 얘기하고 마칩시다. 보좌의 축복 누리는 기도합시다. 아멘. 최고 기도 승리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힘이 아닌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보좌의 축복을 받고 누리는 기도의 사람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현장에는 말씀이 성취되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치유되고 제자로 세워지고 앞으로 제자를 만나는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